없다는 얘기만 강조하시는 게 그게 그게 반포고등학교 이미지에 도움이 된, 된다고 보십니까?
아니요, 아무 문제가 없다는 소리는 아니고요. 예, 예. 어, 위원장님, 그 오해하지 마시고 들어주시는데요. 학교는 네.
교장 선생님, 좀 가만히 계세요. 오해는 무슨 오해를 해요? 시종일관 지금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잖아요.
근데 공개를 할 수 없다는 내용을 제가 더 이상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할지 저도 잘, 잘 모르겠습니다.
이렇게 되면 뭐 국정감사까지 가든지 아니면 자료를 의결해서 국회법에 따라서 자료를 받든지
저도 자료를 공개하고 싶습니다. 그만큼 학교는 절차대로 따랐습니다.
그만하십시오. 국민들이 보시고 아마 판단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화해도 안 하고 반성도 안 하고 그 자료를 삭제해 줬는데 자료는 공개할 수 없다.
그 내용은 다 회의록에 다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심의원들이 만장일치로 그 내용을 보고 그 학교장을 개입한 적 없습니다.
지금 그래서 여기서 주장하고 싶은 게 뭐예요? 정말.